우리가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최근에 많은 분들이 지금 망각을 하고 계시는 게요. 주택을 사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말씀드리는 게 어찌됐든 지금 조정은 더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바닥이 언제냐, 이게 또 가장 중요한 건데, 이 바닥을 알 수 있는 시점은요.
음, 아, 그렇죠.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보면 지금 침체기에 있죠. 예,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인데 가장 큰 이유 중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들 수가 있는데 크게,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어찌됐든, 첫 번째가 어찌됐든 지금 금리 인상이 지금 현재 지금 이제 지속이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올 연말 아니면 내년 올 연말까지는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금리 인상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계속해서 오를 예정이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상이 계속적으로 지금 예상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 부동산 시장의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시장에 참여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죠. 예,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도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 이제 일월 달부터 칠월 달 이제 동기 대비해서 서울권 같은 경우에는 거의 칠십이 퍼센트, 예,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네. 어, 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보면 투자 심리가 지금 상당히 지금 위축이 되고 있죠. 예, 우리가 이게 약간의 좀 이제 공포심, 예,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보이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는 지금 사실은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뭐 시장을 한번 보시면 사실 지금 물건을 내놓아도 지금 거래가 잘 되지가 않죠. 예, 거래가 잘 되지도 않고. 근데 우리가 이 투자 이제 심리적인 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 투자 심리는요, 관성의 법칙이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되돌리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네.
예, 또 되돌리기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보면 이제 규제죠, 규제.
규제.
예. 자, 우리가 여러 가지 지금 이제 현 정부 들어서 지금 이제 규제 완화를 해준다라고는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치가 시장의 기대치보다 지금 상당히 지금 낮습니다. 예, 시장의 기대치보다 상당히 낮고요.
많이 낮는 상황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규제 완화가 된 것들을 보면 특히 뭐 양도소득세. 자, 이 양도소득세는 어떻게 보면 지금 한시적으로 양도소득세를 완화를 해줬잖아요.
네.
자, 그러다 보면 양도소득세를 완화를 해주다 보면 이거는 시장의 물건들을 늘리는 정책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주택자들 입장에서는 양도소득세가 완화됐을 때 시장에, 시장의 물건들을 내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죠? 예. 자, 그런, 그런데 우리가 반대로 수요를 진작시키는 정책들은 지금 규제가 완화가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음, 아직까지는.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건 규제 때문에 지금 시장들도 지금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매수자 입장에서도 뭐 취득세 중과라든가 아니면 지금 이제 대출 규제 강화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어찌됐든 지금 시장에 섣불리 지금 끼어들 수는 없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말씀드리는 게 지금 특히나 이제 아파트를 매입을 하거나 좀 이제 갈아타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시장에 참여를 하실 분들은 최소한 제가 봤을 때는 올 연말까지는 좀 시장을 좀 지켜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연말까지 좀 지켜보시라는 게 어찌됐든 지금 조정은 더 있을 거라는 거죠. 예, 조정은 더 있을 거기 때문에 일단 연말까지는 좀 지켜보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동산 시장이 바닥에서, 그러니까 이 시장, 이 시장 자체가 바닥이 언제냐, 이게 또 가장 중요한 건데, 이 바닥을 알 수 있는 시점은요, 시장의 기대치만큼의 규제 완화가 되는 시점입니다.
음, 아, 그렇죠. 아, 그래, 예.
<clears throat> 예, 시장의 기대치만큼의 규제 완화가 지금 되는 시점이죠.
음,
뭐 취득세 중과 완화라든가, 뭐 이제 어, 대출 규제 완화라든가, 아니면은 자, 시장의 수요를 진작시키기 위해서는 뭐 이제 우리가 과거에 봤었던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세제 혜택 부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완화가 되는 시점이 시장이 어떻게 보면 바닥을 가늠할 수 있는 하나의 잣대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시는 이제 종부세입니다. 예, 종부세.
아,
우리 여기 이제 아까 들어오신 분 중에 임종성님이라고, 예, 임종성님, 예.
예.
민주당이 다수정당. 어, 맞죠?
그렇죠. 네.
예, 종부세 강화할 듯. 투자는 무슨, 예, 펌프질 하지 마세요. 예. 제가 지금 뭐 투자에 대한 무슨 지금 펌프질을 하고 있습니까? 예, 제가 지금 뭐 집 사라고 했습니까? 예, 지금 집 사실 분들은 뭐 연말까지 좀 지켜보라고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물론 이제 여기 저희 채널이 이제 부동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 부동산 시장에 대한 소통의 장을 열어놓는 거거든요.
네. 네.
예, 물론 우리 임종성님께서도 예, 그렇게 뭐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물론 이제 당연히 의견들은 다양하니까요.
음, 그렇죠.
예, 의견들은 다양하니까요. 예, 근데 종부세는요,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티코 두 대 갖고 있는 사람이랑 그랜저 한 대 갖고 있는 사람이랑 티코 두 대 갖고 있는 사람이 자동차세를 더 낸다.
더 많이 하죠. 네.
네 배, 다섯 배 더 낸다. 예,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자, 우리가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떻게 보면 시장을 바라보는 눈 자체가 지금 이제 지난 정부에서는, 지난 정부에서는 다주택자들을 적폐로 몰아갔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보시면 다주택자가 없으면 임대주택도 없는 겁니다. 또 다주택자가 없으면 주택 공급도 안 되는 거예요. 정말로 주택시장이 안정이 되려면 왜 이번 정부가 왜 주택 공급을 늘리려고 했습니까? 왜? 예, 주택 공급이 많아지면, 공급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시장은 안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는, 늘리기 위해서는 그 주택을 사줄 수 있는 사람이 생겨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우리가 다주택자가 있어야 임대주택도 공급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이런 주택을 매입할 수 있는 다주택자들이 있어야 건설사에서 주택을 공급을 해주겠죠.
음, 네.
예, 살 사람이 없으면 그냥 모든 사람이 그냥 실 수요만 집을 살 수 있게끔 만들면, 예, 공급 안 되는 겁니다. 공급. 공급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는 거는, 자, 저도 제, 아, 저도 이제 전문가지만 제가 전문가로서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말은요, 해드릴 수 있는 제가 조언은요, 그리고 제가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 거는 내가 같은 돈으로 A냐 B냐 이 중에 어떤 지역이 더 좋냐, 이거를 제가 상담을 해드리는 거지. 저도 제가 전문가로서 있, 있지만은 주택가격이 폭등하는 거 전혀 원하지 않습니다.
예, 주택시장이 안정되기를 원하는 거죠.
네.
주택시장이.
안정이죠, 안정.
그렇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제가 방송 시간에 뭐 부동산 고민에 대한 상담을 해드리거나 이런 문제 자체가 뭐 A냐 B냐 아니면 C냐 여기 중에 어떤 게 더 좋냐, 그죠? 이런 것들에 대한 상담을 해드리는 거지, 지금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는 게 주택가격이 폭등하라고 지금 상담을 해드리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죠? 자, 그러니까는 뭐 여러 가지 의견들 내주시고요. 내주시고, 그러니까는 이 종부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정상, <clears throat> 이제 정상적인 시장으로 이제 돼봐야죠. 우리 물량무님, 예, 옳으신 말씀입니다.
음.
세금이란 소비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야지요. 베베 꽈서 어지럽히는 게 세금 아니죠. 맞습니다. 예, 세금은 단순 명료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세금은. 또 세금이라는 게 내가 또 잘 알지 못하면, 내가 만약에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요.
네. 네.
예, 모든 세금은 똑같아요. 국세는. 양도소득 내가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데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비과세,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으면 비과세 못 받는 거예요.
음. 네, 못 받고 넘어가고 내는 거고, 예.
예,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그냥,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근데 일반인들이 지금 사실은 우리가 지금 최근에 우리가 세무사님들을 보면 양도소득세 그 상담 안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아, 그렇죠. 너무나 복잡하니까.
그동안 너무 많이 복잡해져서, 그러니까 매입한 건 언제냐, 여기가 조정이냐 비조정이냐, 그죠?
예. 그때 조정이었냐, 비조정이었냐.
보유 요건은 언제냐, 그리고 또 새로운 주택을 언제 매수했냐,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는 지금 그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세무사들도 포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시점 자체가 다 다르고 너무 복잡하니까, 그죠?
네, 맞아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세금을 좀 단순 명료해야 된다.
음.
예. 예. 그리고 이번에 그 종부세법 개정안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전에는 이제 주택수에 따라서 종부세가 세율이 이제 그 중과세가 돼버렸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냥 주택가격으로 가는 게 맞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그 주택가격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 주택가격으로 가는 것도 뭐 내년에 또 이제 개정이 되면, 예, 내년에 이제 지금 이제 개정 상황이잖아요.
네.
개정안에 나온. 그래서 종부세법 같은 경우에도 예, 주택가액으로 앞으로 뭐 될 수 있는지 또 이제 여야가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봐야겠죠.
음.
예, 봐야겠죠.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좀, 어, 여러분들 그 댓글, 예, 댓글 이렇게 많이 달아주시고요.
음.
제가 중간중간 이제 강의 시간에 만약에 뭐 고민사항이면 고민사항, 예, 또 댓글 뭐 이런 것도 좀 풀어드리고 할 테니까, 예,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네.
예, 여러분의 댓글 저희한테 힘이 됩니다.
네.
예.
아, 그럼 행복행복님이 저기 이제 이미 올해 초에 이십억 옥지에 집을 사셨다고 하시는데, 뭐 좋은 데 사셨나봐요, 이십억이면은.
네.
근데 뭐 이, 삼억 하락되는 거 보면 마음이 편하지 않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대출이 없으니 뭐 버텨보신다고.
올 초에 이십억에 집을 샀으니까 대출을 못 받으셨겠죠?
그렇죠. 어, 그러네. 아, 참, 그러네.
예, 예.
맞구나.
<laughs> 자, 어, 행복행복님께 좀 말씀을 드리면요.
<laughs> 음.
자, 우리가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최근에 많은 분들이 지금 망각을 하고 계시는 게요. 주택을 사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왜?
음.
최근에 사, 오 년 동안 계속 가격이 올랐잖아요.
아, 그쵸, 네.
자, 그럼 이 시장 분위기에 젖어들었던 거죠.
네.
예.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고 서울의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고 계속 우상향으로 가격 올렸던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네.
항상 올랐다가 조정받고요. 주택 가격이라는 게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또 조정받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이런 시장이 있었거든요.
네.
자, 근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결과론적으로 보면 이렇게 입지가 좋은, 특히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주택 공급이 이제 부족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 곡선이 그려졌다라는 거죠.
네.
우상향 곡선이. 그죠? 물론 내가 이렇게 요 바닥에 샀었으면 상당히 좋았겠죠.
음.
그렇죠? 얼마 전에 제가 강의 시간에 강의를 제가 언제가 바닥이냐 이거를 제가 한번 강의를 해두었던 겁니다. 물론 이때 샀었으면 상당히 좋았겠죠. 하지만 시장이라는 거는 항상 우상향이 그려지지 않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입지가 좋은 지역이라던가 서울 같은 지역, 주택 공급이 없는 지역은 결과론적으로는 이렇게 우상향 곡선이 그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행복, 행복, 행복님께서도 자, 어찌됐든 지금 이제 고점에 매입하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한참 동안 좀 조정기를 어, 겪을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에 대한 입지가 좋으면 입지에 대한 믿음을 갖고요.
음.
예, 믿음을 갖고 좀 마음을 편하게 하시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서울 신축 빌라 분양가가 계속 상승하는 것 같아요.
예.
부동산에 관심이 좀 많으신 분 같은데.
자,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렇죠. 예.
자, 여러분들 지금 자, 자, 서울에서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은 지금 지자체에서는, 서울에 하는 지자체에서는 지금 어찌됐든 신규 아파트 공급에 지금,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신속통합기획이니 모아타운이니 공공재개발이니 일반 재개발이니 아니면 역세권 시프트니 모든 지역에 개발이 가능한 지역에 개발을 해줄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노후 지역에 개발을 한다라는 거는 이 노후 지역에는 우리가 빌라를 지을 수 있는 단독이나 다가구 주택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빌라들이 많아요. 연립이라던가. 그러니까 서민들이 살 수 있는 주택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주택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멸실이 돼버리는 거죠.
네.
그죠? 그러니까는 빌라를 지을 부지도 멸실돼버리고 아파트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빌라도 멸실되고 아파트로 올라가면 지금 빌라 멸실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거죠, 앞으로. 자, 거기다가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최근에 많이 뛰면서 지금 빌라에 대한 수요가 상대적으로 많이 늘어났잖아요.
음, 네. 네.
예, 늘어났으니까 빌라 수요는 지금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라에 대한 수요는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빌라에 대한 멸실 속도는 상당히 빠르다. 그러니까 공급이 안 돼버리는 거죠.
음,
그럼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가가 오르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을 부지가 없어요. 다 재개발해 버리니까.
음, 그렇죠.
지을 부지가 없고 빌라를 우리가 무한정으로 공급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서울 도심에.
그렇죠. 네.
그죠? 왜? 서울은 땅이 한, 그러니까 땅을 공급을 못 해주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신축 빌라 분양가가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음.
예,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